전투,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게 어찌된 일이냐. 이렇게 참패를 당할 줄이야. 하오나 일이 이렇게 된 이상 이젠 방법이 없사옵니다. 일단 후방까지 퇴각한 다음 다음을 기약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곧 추격병이 올 겁니다. 하는 수 없군. 전 저거 안 쓴다고. 아니 저도 어, 기능이 어, 기능 좋다 하지만 어, 쓰진 않습니다. 자, 조조를 빠르게 잡을게요. 우리는 버프가 걸려있고 저는 버프가 안 걸려있고요. 조조를 쓰러뜨려라. 네, 조조 같은 경우는 일치단결이 있기 때문에 이게 더 정보입니다. 조운과 장료, 예, 그리고 장비와 허저 두 개가 있습니다. 어, 네, 생각보다 저기 빨리 도망가거든요. 그리고 조조한테 이제 일치단결이 있기 때문에, 음, 일치단결이 있고 특공방어가 있기 때문에 이 주변 애들을 빨리 잡아야 됩니다. 장료는 물피감이 있어가지고 이제 보복 공격도 있고 제갈량으로 잡는 게 좋고요. 정욱 같은 경우는 명중보조, 뭐 그냥 아군 장수로 잡으면 되고, 이전 책피가 마찬가지 물리딜로 잡고 나머지는 그냥 보병입니다. 후다다닥 갑시다. 핵다닥 가자. 그리고 요런 이제 유봉이나 미방처럼 사실상 안 쓰는 친구들은 이거 안 따라도 돼요. 예, 그냥 뒤쪽에서 기동력 좋은 애들 빨리빨리 달려주고. 따라라따따. 유비가, 아, 관평 말고 유비가 따라갔었어야 되는데 좀 애매하네. 음, 여기다 염병 걸어주고요. 아니 <laughs> 잠깐만, 왜 자꾸 아니, 거짓말하는 거야. 아니 자꾸 여러분 낙 속지 마세요. 오늘, 오늘 방송 몇 시까지 할지 아직 안 정했습니다. 아니 이거 <laughs> 자꾸, 아니 자꾸 <laughs> 음? 아, 아, 전술지휘 코드가 뭐냐고요? 전술지휘는 그, 그거예요. 그 일치단결의 맵 버전이라 생각하면 돼요. 전술지휘 예를 들어 삼 퍼센트면은 그 맵 전체의 아군한테 뭐 삼 퍼센트 강화를 주고 적군한테 삼 퍼센트 약화를 주고 뭐 이런, 이런 겁니다. 예. 열두 시 삼십 분보다 더 할 건데 미리 선 긋지 말라는. 아, 어지럽다. 어지럽네. 자, 지력의 열매. 켜나? 아, 어지럽다. 어지러워. 자, 서둘러 갑시다.
음, 전술지휘 개좋죠. 그 기본적으로 전술지휘를 이제 느낄 수 있는 게 <laughs> 우리 이제 운명 리메이크에서 만날 수 있죠. 예, 주유가 전술지휘를 들고 있어요. 개같은 자식. 클래스가 남다르다고요? 아닙니다. 아하. 갑자기 방종 마렵네. <laughs> 갑자기 방종 마렵네. 자, 저기 이동력은 주기적으로 또 감소하고요. 아, 너무 아파. 이걸 연속 책략으로 만든다고? 이 와중에 제갈량 이거 어차피 로드 하긴 해야 됐네. 어, 어차피 로드 했어야 됐네요. 연속 측량 맞는 것도 약간 선 넘긴 했는데 어차피 제갈량 이거 풀려가지고 로드 했어야 됐네. 음, 네. 죽창으로 여기 갈게요. 여베이. 여기 일로 가야 돼. 일로 가고 고나평, 음, 주걸량, 연병 걸고. 아, 이 뒤쪽에 사실 보병 친구들은 못 따라가거든요. 따라와봐야 의미도 없고. 좋아요. 일단 조은이한테 맞고 뿅! 톡! 뿅! 직접 공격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 완전히 이렇게, 아, 이 와중에 조운이 풀려버리네. 이게 계속, 이게 강행 버프, 딴 거는 풀려도 되는데, 강행 버프가 풀리면 안 되거든요. 특히 제갈량하고 조운의 강행 풀리면 안 돼요. 어, 유비는 풀려도 돼. 유비랑 주창은 풀려도 돼. 주창은 산 넘어가면 되고, 유비는 이런 애들 그냥 점사하면 되니까. 어, 지금 우리가 대추가 없어요. 그리고 이전에 책피감이 있고, 여기 이동 불가네, 돌산. 여기 못, 여기 못 넘어가게 돼 있어요. 일단은 저 뒤쪽에 있는 유비로 정옥을 까서 반격 반격으로 뒤를 최대한 넣어주고, 장비로 종 한 대 까고 깐데 또 까. 군사의 자격을 잃게 되겠군. 잘 알고 있군. 자, 조운으로 이렇게 와서 이전 한 대 까고, 자, 우리 이전은 좋아, 이렇게 해서 제갈량으로 보병까지 먹을게요. 이전은 어, 이 뒤쪽에 있는 친구들한테 맡겨도 돼요. 분기분기 배웠고. 자, 미방으로 지금 그 빨리 이게 누구냐, 둔병까지 걸고. 아, 나 이거 거슬리는데? 이게 에프 오였나? 이게 오였나? 이게 오인가 에프 오인가? 어, 에프 오. 어. 버프 약간 거슬려요. 깔끔하게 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음, 지금 빨리 조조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주력군은 계속 앞으로 달려야 됩니다. 적은 이제 방어가 계속 깎, 아, 이동 저하가 계속 걸리고. 사실 요 주력 네 명한테, 어, 여기 있는 네 명 이동력만 안 깎이면은 추격하는데 문제가 없거든요. 유비는 뭐 그냥 이대로 달리면 되죠. 초열 쓰면서. 아니? 이걸 막아? 야, 거기 서라. 거기 서라, 이 멧돼지 같은 놈.
휘약구님 따봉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또 희야구님이 따본 것 같습니다. 음, 이것도요? 그렇죠. 일단은 일 회차만 해야죠. 네. 내 사전에 일, 이 회차를 연속으로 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지. 아, 잠깐만. 아, 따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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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맙습니다. 이거 세 번 땡기는 것보다 <laughs> 들고 내리는 게 더 힘드네. 이게 들고 들었다 내리는 게 더 힘드네. 자, 장비 허장 붙여볼게요. <laughs> 이힝, 이힝. 삼십 회로 늘리자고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어디를 도망가요? 잘 도왔구만. 삼십 안 됩니다. 힘들어요. 아직 멀었다. 이렇게 서로 회심만 주고받죠. 요것도 이제 원본 조조전에 적벽탈출전에 있는 일기토죠. 허저대 장비. 이러면서 어, 둘 다 헉헉거리면서 그냥 바닥에 주저앉죠. 역시 장비 엄청난 괴력이고. 그러면서 이제 그래도 허저가 빤스런을 하긴 합니다. 예. 그리고 좋은 후다닥 딸려, 따라갈게요. 여기는 열심히 다른 애들로 열심히 다구리 치면 됩니다.
이전이 저항이 매섭기는 하지만 결국 다구리에 장사 없거든요. 이게 최소 데미지가, 기본 데미지가 일씩 바뀌어도 어, 최대 데미지는 그래도 육씩은 바뀐다는 말이니까. 음, 웃긴 거는 모든 게 다 디버프가 돼 있는데 그것만 안 돼 있네. 헉! 티에스 졌어요? 수닝이 올라왔어? 레게노네? 오, 근데 나는 수-, 그 프나틱이랑 하는 거 보면서 수닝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었어. 프나틱이랑 하는 거 보면서 전 수닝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자, 좋은데 장료 볼 수 있겠네.
로우팽님 따봉 감사합니다.
로우팽이 또 따고 고맙습니다.
거기 있는 대장, 상산의 조운이 상대해줌.
두 개, 두 개 더 했다. 아, 놓치지 않겠다. 왜냐면은 그 수닝이, 수닝이 bottom이 진짜 잘하거든요. 음, bottom이 진짜 잘하는데, 진짜 잘하는 것까지는 아니고 중국 팀들 중에서 bottom이 제일 센 팀인데, 징동이, 징동 게이밍 상체가 굉장히 센 팀이었단 말이야. 근데 수닝이 bottom은 원래 잘하고 그 상체도 징동을 이기고 한 거기, 올라온 거기 때문에 티에스가 지금 bottom이 살짝, 어, bottom이 살짝 좀 힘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서 장려도 생각시키네요. 나는 해볼 만한 하다고 생각했는데 삼 대 일? 어, 방금 뭔가 제갈균이 한마디 했는데 못 봤어요. 다시 봅시다. 야, 나는 누가 이겨도 풀세트라고 봤는데 삼 대 일? 수닝이 좀 클래스가 좀 있나 보네 지금. 빨리 넘기고. 네, 조조 잡을 겁니다. 기다렸던 이 소식, 귀중품 발견 보고 보물고에 뭔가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음, 여건이 되면은 보물고에 들어가랍니다. 어디죠? 여기 보물고죠? 조조를 잡아야겠죠? 음, 손건으로. 원래 주창도 여기 달려야 되거든요? 주창이 산지에서 강하기 때문에 주창, 주창까지도 같이 달려줘야 되는데 지금 이전 하나를 못 잡아가지고 우리 쩌리들이 지금 절절 매고 있으니까 협공 때리면은 지우씨가 풀리니까 이렇게 때려야 돼요. 이전 하나를 못 잡아서 절절 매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이것이 유비군이다. 우군의 과정이 있냐고요? <laughs> 우군의 과정이 없습니다. 음. 자, 소보급 주면서 자, 이쯤에서 우리 우금의 능력치를 보도록 하죠. 자동 이동 상승이고요. 이 친구는 뭐 이동력 저하되는 게 의미가 없죠. 자, 유비로 가서 와, 데미지 일 들어가는 거 보세요. 차라리 초열이 낫지. 어, 엄청나군. 자, 조운으로 가서 조조를 한 대 까고요. 이럴 때 딜을 조금 조금씩 넣어야 돼. 그러게, 오늘, 오늘 핵자금, 오늘 핵자금 풍년이네. 오랜만, 오랜만에 핵자금 풍년이네요. 야, 김어제. 자, 장비는 이렇게 따라갈게요. 아! 미친, 이걸 두 대 맞아? 오늘 운동도 하고 돈도, 돈도 벌고. 아, 이거 조작이 좀 빡센데? 음... 어쩔 수 없지. 킹 쩔 수 없네요. 이거는 오턴으로 돌아가서. 나 자신 게이드. 그만해. 그만둬. 음... 좀 더 해야 된다고요? 그러면 이렇게 하죠. 유비로 소보급 주고 장비로 숲을 가로질러 봅시다. 어차피 손권이 죽어서 로드하긴 해야 돼요. 오케이. 제갈량으로 올라가서 이거 그 조조한테 포박 걸 겁니다. 예. 제갈량이 제갈량이 포박을 배워서 어, 포박을 걸어줘야 잡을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오늘 피지컬 갤러리예요. 음, 조조한테 포박을 걸어야 돼요. 막네. 박이 네 개면 포박이라고요? 계속 막네. 그만 막아. 연속 포박을 막아버린다고? 이게 조조인가? 잠깐만요, 야. 박이 돌처럼 단단하면 석박? 데미지가 안 들어갔네. 음, 요 정도 할까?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 자, 주창 땡겨와서 콩 유비한테 먹여주고 조조 열전 확인해볼까요? 전방보조, 전능보조. 네. 굉장히 강력한 친구예요. 근데 매턴 그 상태 회복은 없거든요. 그래서 매턴 상태 회복이 없어가지고 그나마 괜찮아. 그나마. 여기 지금 이전 하나 잡는데 이렇게 나눠서 보지 않으면은 이게 좀 웃긴 게 이렇게 나눠서 오지 않으면은 이천을 그 조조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네. 관우를 내보내지 않으면은 음 사실 좀 안전하기 때문에 내가 뭐 걱정할 게 그렇게 많이 없어서 괜찮은데, 책방 보죠. 자, 일단 우금을 때리고요. 그리고 유비로 조운으로 우금을 잡아줄게요. 요거는 최대 데미지 뜨면 잡거든요. max 데미지. 이걸 이렇게 한다고?
비수택시님 따봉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비수택시님이 또 따본 것 같습니다. Good. 아, 잠깐만요. 네. <laughs> 적던 때 할게요. 비수택시님이라는 아이디 보니까 생각났는데 오늘 에이에스엘 어떻게 됐나요? 우리 니드머니와 니드머니좌와 그 우리 홍구 미스터 홍구가 붙었잖아. 어, 어떻게 됐나? 그리고 음, 유비로 이렇게 지금 체력 충전 중이에요 지금. 자, 이렇게 하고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니드머니좌가 이겼어? 김민철벽이 이겼어요. 어, 역시 니드머니.
별다방우디님 따봉 감사합니다.
별다방 오디님이 따봉 고맙습니다. 우와. 잠깐만, 열두 시 넘어서 우르르 추천하면 체력장. 홍구가 이겼다고? 아, 진짜 불쌍하다, 니드머니좌. 정말, 정말 딱하다, 니드머니. 아, 이거 주창이 퇴각했네? 음... 사실 주창 우군이라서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긴 하는데, 이거 저장 한번 해놓고 주창이 살각이 아예 없나 한번 볼게요. 이 로드를 해가지고 살각이 있는 건지 아니면 살각이 아예 없는 건지 한번 보자. 열두 시 기다리는 중이라고요? <laughs> 열두 시 전에 방종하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세요? 아, 살각이, 아, 살각이 없구나. 살각이 있으려면은 유비가 여기로 와, 아니, 유비가 여기로 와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로드 해보자. 와, 열두 시 되면 진짜 추-, 충격과 공포의 시간인데? 이렇게 할게요. 그렇죠. 적군 강화가 이거 봐. 이거, 이거 포스트 코이 할게요. 패스트 코이 빌드.
<laughs> 준세. 말이 안 돼. 어, 선 넘었어. 켜낭이요? 아니, 아니 유튜브 분들 다시 보기 돌려보시, 그 유튜브 제가 아카이브 그거 해놨거든요. 돌려보세요. 저는 켜낭한다는 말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씨. 패스트 코이 빌드. 오늘 몇 시까지 하냐고요? 어. 모두의 민심이 열두 시 추천을 기대하고 있는 듯 하니 <laughs> 제가 열두 시까지는 하도록 할게요. 잠깐만, 조조가 다 풀린 건가? 다 풀렸네. 이러면 안 돼. 어, 다 풀리면 안 돼요. 아, 아다리 안 맞는 거 보소. 민심이 지금 열두 시 추천 폭탄 약간 지금 다들 노리고 있는 느낌인데. 아, 부동 풀렸네. 부동 풀리면 안 돼요. 금책은 풀려도 되는데 부동 풀리면 안 돼. 와, 네. 진짜. 어, 잠깐만. 금책 풀린 것 같은. 아, 부동 풀렸네. 내가 지금 무슨 생각했냐면 열두 시 딱 됐는데 사람들이 추천 폭탄 날리면서 별풍선을 딱 열 개씩 쏘는 거야. 그러면은 추천 개수 플러스 그 열 개당 그 덤벨 프레스 거까지니까 내가 그거 계산해가지고 아씨 죽어버렸네. 하면은 <laughs> 개, 개빡치, 개빡셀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맞고. 아, 조조 계속 풀리네. 이거 그냥, 그냥 이 상태로 로드 할게요. 껐다 키는 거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부자 될 생각이니까 굉장히 기분은 좋겠지. 어. 부자 될 생각하니까 뭐 저희 기분은 굉장히 기모딱 하겠지만. 그렇지, 잘 막았네. 어, 됐다. 조금 된 것 같다. 굉장히 기모딱 하겠지만, 와, 아니지. 오늘 꿀잠 자겠네. <laughs> 잠깐만. 그렇게 생각하니까 저 오늘 꿀잠 자겠네요. 만약 그렇게 되면은. 네. <laughs> 오늘, 오늘 꿀잠 자겠네. 야, 잠 잘 오겠다. <laughs> 자, 유비로. 조조가 부동이 안 풀리게만 로드하면 되니까 여기는 우리 개노다 보병 둘한테 좀 부탁하고요. 아, 어지럽다. 어지러워. 하, 내일이요? 아, 저는 잠깐만. 내일, 네, 내일은 아니고요. 음, 제, 저는 정기 휴방은 토요일이고, 정기 휴방은 토요일이고, 이번 주는 평일에 없습니다. 예, 이번 주 평일에 없어요. 음. 이번 주는 평일에 휴방 일정이 없기 때문에, 예, 휴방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팔에 알백에서 방송 못하는 각? 그럴 가능성 솔직히 없다고 못하겠다. <laughs> 그 가능성 솔직히 없다고 못하겠네. <laughs> 아니야, 제가 저, 저 말씀드리잖아요. 저, 저 그거 하는 사람입니다. 네. 저 삼 대, 예. 사백오십 치는 사람이에요. 이 정도로 어림도 없습니다. 음, 예고 없는 잠수할 가능성? 어, 없습니다. 예, 이번 주는 없어요. 예, 과제도 다 했어. 네, 과제도 다 끝내놨기 때문에, 어, 예고 없이 휴방할 가능성? 이번, 이번 주는 없어. 뭣이? 탈근으로 단련돼? 어지럽네. 아, 아, 장비가 이거. 이거 정말 황당하네요. 탈근으로 단련돼? 어지럽네. 저 지금 금딸 중입니다. 네. 음, 장비 충분히 저 군기병의 공격 따위 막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트위치 천사백에 덤백 천사백 개인 것 같다고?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이거 장비가 다 막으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그냥 로드 할게요. 음, Game over. 장비가 군기병 것만 막으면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됐다. 오케이. 이게 난수고정이 아니면 사람이 좀 고집스럽게 되는 게 있어. 이게 난수고정 모드, 난수고정이잖아요? 그러면은 안 되면은 빨리 포기하고 다음 변량값을 찾으러 갈 텐데, 이게 세로가 되니까 약간 고집스럽게 그냥 현 상황에서 계속 뭔가를 하려고 그래. 그렇죠. 어, 캐릭을 누르고 그렇게 하면은 공격받을 확률이 나오죠. 네. 하지만 음, 뭐 확률이 육십삼 퍼센트 이러니까 막을 때까지 하면 돼. 사실 로드하면 돼요. 죽어라! 그 다음에 조운으로 음, 조홍을 조홍감을 때리고, 와, 너무 손가는 대로 했네. 아니야, 악진 잡고 이렇게 할게요. 여기들은 그냥 구경.
오케이. 자, 이러면은 일단은 어, 조조한테 부동을 걸어서 어, 우리 조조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 아무것도 못했동이에요. 위축이나 이런 것만 걸어주고. 어, 어, 어. 어, 잠깐만. 어, 위축을, 위축은 적군의 사기를 저하시키는 특성을 부여하는 거기 때문에 조운한테 걸어야 되죠. 예, 조운이 때릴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친구니까. 그렇죠. 보물고를 털러 가야겠지. 음, 그 다음에 조운감을, 조운감을 잡아줄 거고요. 조운감은 제갈량으로 잡을게요. 대추놈이요. 어, 대추는 조조가 한 요쯤 가면은 나오거든요. 음. 턴수로는 모르겠어요. 조조가 일정 지역 이상 가면은 나오는데 제가 정확히 턴수로는 모르겠네요. 건방진 사오사오. 자, 이제 건달이 혼자 남았기 때문에 열심히 괴롭혀주도록 하죠. 자, 조조는 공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때리는 거 아니면 공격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후드려 패면 됩니다. 자, 육도를 습득을 했네요. 음, 장비로 여기 가서 여기도 먹어주고, 음, 유비한테도 위축을 걸어서 조조의 사기를 계속 날, 내쳐줄게요. 근데 사기 너무 낮추면 안 되긴 하는데 백육이라서 아마 우리가 크리티컬로 때리는 건 없고 요 정도 낮, 그, 낮춰줘서 이 부동이 안 풀리게 어, 이렇게 계속 해주면 되는 거겠죠. 음, 육도 정말 좋은 템을 얻었어요. 자, 그리고 도견을 걸고 데미지는 안 들어가도 돼. 그래서 매 턴마다 이제 체력이 떨어지도록 이렇게 패도록 하고, 그리고 이렇게 어, 유비로 딜이 아예 안 박히기 때문에 초열이나 걸게요. 예. 지금까지 유비가 왜 조조한테 못 이겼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laughs> 네. 유비가 왜 조조를 이기지 못했는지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자, 조운한테 분기 걸고 <laughs> 유비 무딜설 여기 들어가지고, 자, 이러면 다 먹었죠? 그리고 유비로는 계속해서 초열이나 걸게요. 초열이 더 세요. 조조한테 책략을 성공시키는 유비.
조운으로 까대 또 까. 음, 이러면은 다 풀렸는데 뭐 이번 턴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못 잡겠다. 못 잡겠다. 이거 장비가 같이 쳐줘야 되는데 못 잡겠네. 보여주나 주창? 보이시나요? 이십일 퍼센트? 명중률 이십일 퍼센트 데미지 일? 그러니까 주창 따위로는 건다리를 잡을 수 없다는 얘기겠지. 자, 조운으로 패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갈량으로 책략 쓰면은 이제 죽일 수 있습니다. 딱 죽이는 데미지거든요. 제갈량이 지금 레벨이 십, 조운이 십일이니까 제갈량으로 잡아주도록 할게요. 가다! 이게 건달의 화용? 건달의 초열? 자, 이제 이렇게 타임 어택으로 대추한테 가기 전에 딱 잡아주면 되죠. 저도 지금 성 먹어보려고 간 건데 어, 저령을 얻었는데 잠깐만요. 저령을 얻은 건 얻은 거고 저 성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 성체에 뭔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러 가자. 그러면 십일 턴으로 돌려서 조운이 가보면 돼요. 어, 여긴 아무것도 없네요. 네, 여기서 그냥 클리어 하시면 됩니다. 네. 성체에는 조운이 방금 가봤는데 아무것도 없었다고 한다. 그냥 제갈량으로 잡고 끝내도록 할게요. 주월량 빌어먹을 승상 괜찮으십니까? 저령을 획득. 그리고 그 모백을 손에 넣었네요.